옛 조상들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부적은 신의 글씨요, 벽사는 귀신을 쫓는 것이니 두려워 말고 활용하라. 부적 종이에 쓴 글씨입니다. 그러나 그냥 글씨가 아닙니다. 주술의 힘이 담겨 있습니다. 신의 보호를 받는 것입니다. 미신이라고 생각합니까? 조상들은 모두 사용했습니다. 효과가 없었다면 천년을 이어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어떤 부적이 있습니까? 문배, 대문에 붙이는 부적입니다. 처용 신장이 그려져 있습니다. 귀신을 쫓습니다. 액군을 막습니다. 정월 대보름에 붙입니다. 일 년 동안 집을 지킵니다. 삼재부적, 삼재를 막는 부적입니다. 삼재에 들었습니까? 삼재부적을 받으십시오. 몸에 지니거나 집에 붙이십시오. 삼재가 가볍게 지나갑니다. 부적을 어디서 받습니까? 절에 가십시오. 무속인에게 가십시오. 정성껏 써주십니다. 기도를 해주십니다. 돈을 들이십시오. 공짜는 없습니다. 정성이 담겨야 효과가 있습니다. 부적을 어떻게 붙입니까? 대문에 붙이십시오. 높은 곳에 붙이십시오. 사람 손이 닿지 않는 곳, 신발장 위, 문틀 위, 소중히 모시십시오. 부적이 떨어졌습니까? 효력이 다한 것입니다. 태워서 보내십시오. 새 부적을 받으십시오. 부적 외에 벽사 물품이 있습니다. 복숭아나무 귀신이 싫어합니다. 복숭아나무 가지를 꺾어 대문에 걸어두십시오. 귀신이 감히 못 들어옵니다. 호랑이 그림 귀신을 쫓습니다. 까치 호랑이 그림을 거십시오. 집안에 걸어두십시오. 벽사에 힘이 있습니다. 삼지창, 작은 삼지창 모양입니다. 대문 위에 걸어두십시오. 무속에서 사용하는 도구입니다. 오방색, 다섯 가지 색입니다. 청, 홍, 황, 백, 흑, 남, 중, 서, 북을 상징합니다.
오방색 천을 집안에 두십시오. 균형을 잡아줍니다. 조리, 부엌에서 쓰는 도구입니다. 귀신이 구멍을 못 씁니다. 대문에 거십시오. 칼, 작은 칼을 두십시오. 침실 문 위에 두십시오. 귀신이 무서워합니다. 그러나 칼날은 위로 향하게 하십시오. 소금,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집 내 모퉁이에 소금을 놓으십시오. 일주일에 한 번씩 갈으십시오. 정화에 힘이 있습니다. 마늘, 귀신이 싫어합니다. 대문 앞에 마늘을 걸어두십시오. 현관에 마늘을 두십시오. 쑥 태우면 연기가 납니다. 쑥 연기가 부정을 쫓습니다. 집안을 훈증하십시오. 붉은 팥, 벽사에 힘이 있습니다. 팥을 뿌리십시오. 현관, 침실, 모서리, 액을 막습니다. 종, 맑은 소리가 납니다. 소리가 귀신을 쫓습니다. 현관에 종을 다십시오. 문 열 때마다 울리게 하십시오. 거울, 빛을 반사합니다. 나쁜 기운을 튕겨냅니다. 대문 안쪽에 거울을 거십시오. 밖을 향하게 하십시오. 심술궂, 집안이 너무 안 좋으며 무당을 부르십시오. 굿을 하십시오. 부끄러워 마십시오. 조상들이 다 했던 일입니다. 집안 기운을 바꾸는 것입니다. 정화하는 의식입니다. 효과가 있습니다. 사람마다 믿음이 다릅니다. 믿는 만큼 효과가 있습니다. 전혀 안 믿으면 효과가 없습니다. 조금이라도 믿으십시오. 마음을 열으십시오. 조상들의 지혜를 존중하십시오. 부적과 벽사, 이것은 보험입니다. 있으면 안심갑니다. 없어도 문제 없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있는 것이 낫습니다.
옛 조상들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부적은 신의 글씨요, 벽사는 귀신을 쫓는 것이니 두려워 말고 활용하라.
부적 종이에 쓴 글씨입니다. 그러나 그냥 글씨가 아닙니다. 주술에 힘이 담겨 있습니다. 신의 보호를 받는 것입니다. 미신이라고 생각합니까? 조상들은 모두 사용했습니다. 효과가 없었다면 천년을 이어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어떤 부적이 있습니까? 문배 대문에 붙이는 부적입니다. 처용 신장이 그려져 있습니다. 귀신을 쫓습니다. 액운을 막습니다. 자무을 배부름에 붙입니다. 일 년 동안 집을 지킵니다. 삼재부적, 삼재를 막는 부적입니다. 삼재 그렇습니까? 삼재부적을 받으십시오. 몸에 지니거나 집에 붙이십시오. 삼재가 가볍게 지나갑니다. 부적을 어디서 받습니까? 절에 가십시오. 무속인에게 가십시오. 정성껏 써주십니다. 기도를 해주십니다. 돈을 들이십시오. 공짜는 없습니다. 정성이 담겨야 효과가 있습니다. 부적을 어떻게 붙입니까? 대문에 붙이십시오. 묵은 곳에 붙이십시오. 사람 손이 닿지 않는 곳, 신발장 위, 문틀 위 소중히 모시십시오. 부적이 떨어졌습니까? 효력이 다한 것입니다. 태워서 보내십시오. 새 부적을 받으십시오. 부적 외에 벽사 물품이 있습니다. 복숭아나무 귀신이 싫어합니다. 복숭아나무 가지를 꺾어 대문에 걸어두십시오. 귀신이 감히 못 들어옵니다. 호랑이 그림 귀신을 쫓습니다. 까치 호랑이 그림을 거십시오. 집안에 걸어두십시오. 벽사에 힘이 있습니다. 삼지창, 작은 삼지창 모양입니다. 대문 위에 걸어두십시오. 무속에서 사용하는 도구입니다. 오방색 다섯 가지 색입니다. 청, 홍, 황, 백, 동, 남, 중, 서, 북을 상징합니다. 오방색 천을 집안에 두십시오. 균형을 잡아줍니다. 조리, 부엌에서 쓰는 도구입니다. 귀신이 구멍을 못 셉니다. 대문에 거십시오.
칼, 작은 칼을 두십시오. 침실 문 위에 두십시오. 귀신이 무서워합니다. 그러나 칼날은 위로 향하게 하십시오. 소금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집 내 모퉁이에 소금을 놓으십시오. 일주일에 한 번씩 가르십시오. 정화에 힘이 있습니다. 마늘 귀신이 싫어합니다. 대문 앞에 마늘을 걸어 두십시오. 현관에 마늘을 두십시오. 쑥 태우면 연기가 납니다. 쑥 연기가 부정을 쫓습니다. 집안을 응증하십시오. 붉은 닭 벽사에 힘이 있습니다. 다들 버리십시오. 현관 침실 모서리 앱을 막습니다. 종 맑은 소리가 납니다. 소리가 귀신을 쫓습니다. 현관에 종을 다십시오. 문 열 때마다 울리게 하십시오. 거울 빛을 반사합니다. 나쁜 기운을 튕겨냅니다. 대문 안쪽에 거울을 거십시오. 밖을 향하게 하십시오. 심술굿 집안이 너무 안 좋으면 무당을 부르십시오. 부들하십시오. 부끄러워 마십시오. 조상들이 다 했던 일입니다. 집안 기운을 바꾸는 것입니다. 정화는 의식입니다. 효과가 있습니다. 사람마다 믿음이 다릅니다. 믿는 만큼 효과가 있습니다. 전혀 안 믿으면 효과가 없습니다. 조금이라도 믿으십시오. 마음을 열으십시오. 조상들의 지혜를 존중하십시오. 부적과 벽사, 이것은 보험입니다. 있으면 안심됩니다.
없어도 문제 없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있는 것이 낫습니다. 그러나 있는 것이 낫습니다. 정월 대보름에 굿집니다.